이것은 덩이 아닙니다.
맞습니다.
이것은 뭐죠?
이건 이거예요.
지금은 추석 송편에 넣을 소를 만들고 있습니다.
아마 썰 풀어봐요.
여기에는 땅콩을 곱게 빻고요. 거기에 고소함을 더할 깨까지 넣었어요.
그게 썰이에요?
거기에 더 고소함을 더할 콩가루까지 넣었습니다. 그리고 쉑쉑, 쉑쉑 해주는 거예요.
그렇군요.
어머, 떨어진 건 다시 넣겠습니다.
음, 이따 할머니, 이따 아빠한테 말해야겠어.
맛있는 송편 기대해주세요. 어떤 걸?
떨어졌다가 다시 나온 거.
어, 여기 다 담겼잖아, 영상. 그리고 아빠는 엄마의 그런 인간적인 면을 좋아하실 거야. 어, 또 떨어졌어.
아닌데요? 자, 지금부터 자기 이름이 나온다면 탈락입니다. 자, 어, 아니다.